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University of Texas at Austin의 Computer Science PhD 과정에 진학하게 된 이호찬이라고 합니다. 유학 준비할 때 가장 극복하기 힘들었던 것은 새로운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토플이나 지알이 등 유학에 필요한 시험부터 준비하는 서류까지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주변에 유학 간 친구들도 적어서 유학 정보를 얻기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러한 막연한 상황에서 몇 달에 걸친 공부를 꾸준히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된 것은 송원 선생님과 최지욱 선생님을 포함한 해커스 어학원 선생님들의 열정과 꼼꼼한 관리입니다. 시험 전날에는 기본적인 시험 과정, 분위기, 그리고 컨디션을 관리 잘할 수 있는 본인만의 방법도 알려주셨고, 나중에는 저보다 더 저의 시험 스타일을 더 잘 파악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험 후에는 저의 간단한 후기를 듣고도 제가 실수할 수 있었던 부분, 개선해야 할 부분까지 모두 조언해 주셨습니다. 저의 현재 실력을 바탕으로 선생님께서 예상 시험 점수를 이십구 점으로 알려주셨는데, 실제 토플 시험을 응시하고 선생님께서 예상했던 이십구 점을 받아서 선생님의 시험 연구력과 적중력에 대해서 다시금 감탄하며 깊은 믿음을 쌓았던 것이 기억납니다. 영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을 때는 정말 간절히 소위 말하는 귀가 뚫리는 느낌을 느끼고 싶었지만 무작정 듣는 방법은 목표 달성에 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의 리스닝 실력 정체를 해결해 주신 것이 최지욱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 수업을 듣고 십 점대 후반을 전전하던 제가 이십오 점까지 점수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최지욱 선생님의 가장 인상 깊은 점은 조언이 복잡하지 않고 항상 일관적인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너무 많은 양을 듣는 것을 지양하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오히려 문장 하나를 듣더라도 꼼꼼히 성우의 속도나 발음 하나하나 신경 써서 듣고 그것을 그대로 동일하게 읽을 수 있을 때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성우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나타내는 중요 부분, 즉 시그널을 분류해서 가르쳐주시고 리스닝 스크립트가 무슨 내용을 강조하고 싶은지 파악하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선생님은 제가 석사를 준비할 때도 그렇고 몇 년이 지나 박사를 준비할 때도 항상 리스닝 공부에 대해 일관적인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생님 말씀에 더 믿음을 갖고 따라가려 노력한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완성된 강의는 강사가 목표로 하는 진도를 정확히 끝내고 그와 동시에 관련 문제 및 학생들의 질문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다음, 다음 수업을 준비하는 시간과 노력에 대해서 아까움을 느끼지 않아야 됩니다. 놀랍게도 해커스 어학원은 제가 다니는 학원 중에 유일하게 이러한 완성된 강의를 제공하였습니다. 선생님들의 강의는 내용에 군더더기가 없어 깔끔했습니다. 백 명이 넘는 학생들의 궁금증을 일일이 해결함과 동시에 수업 목표 진도를 정확히 끝내는 것을 보면서 선생님들이 얼마나 수업에 대해서 철저히 분석했고 연륜이 많은지 몸소 느꼈습니다.
더불어 해커스는 시험에 대한 분석이 완벽히 이루어진 상태에서 학습 포인트를 정확히 집어주는 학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학습 포인트는 시험 점수 향상을 위한 스킬뿐만 아니라 근본적인 영어 실력을 증진할 수 있는 방법도 포함되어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토플과 지알이 공부는 단순히 대학원 커트라인을 넘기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유학 가기 전에 speaking이나 writing 등 영어 평소에 잘 공부하지 않은 영어 영역의 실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많은 한국 학생들에게 이 두 영역은 익숙하지 않아서 공부의 탄력을 받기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저는 해커스 선생님들과 자주 교류하며 이 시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너무 학생들을 잘하셨기 때문에 수업 관련 질문부터 시험에 대한 심리적인 부담까지 대처할 수 있는 정보 그리고 조언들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해커스에는 양질의 정보가 많습니다. 부끄러워하거나 귀찮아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고 꼭 후회 없이 유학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수 잡는 Hackers.